네, 반갑습니다. 게임모션 마스터입니다. 자, 요즘 게임 업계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AI 이야기로 정말 뜨겁습니다. 그래서 오늘 AI 시대 게임 애니메이터는 결국 대체될까? 라는 제목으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에이아이가 그림도 그려주고, 뭐 코딩도 짜주고, 심지어 애니메이션까지 만들어주는데 내가 지금 맥스나 마야를 붙잡고 있는 게 큰 의미가 있을까? 이런 불안함들을 좀 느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예전 경험을 좀 살펴본다면은 과거에 우리가 수작업으로 이 셀 애니메이션을 작업했을 때 디지털 툴이 처음 딱 등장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공포에 떨었죠. 결론은 어땠나요? 툴은 더 편리해졌고 그 툴을 활용해서 더 좋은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신입 때 처음으로 들어왔을 때 애니메이션 쪽, 음, 게임 애니메이션 쪽 처음 들어왔을 때 모션 캡처 시스템이 나왔을 때 그때 많은 애니메이터가 와, 이제 우리는 끝났다. 어, 이제 모션 캡처 때문에 이제 우리 키 애니메이터는 다 끝났네 라는 얘기를 하고 많이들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그 모션 캡처 시스템을 잘 활용해서 상호작용으로 더 좋은 어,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이 AI 열풍도 마찬가지. AI 시대에 음, 뭐 그런 얘기가 있죠. AI 프로그램을 잘 다루면 어, 그런 사람들은 살아남는다. 그런 사람들만 살아남는다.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이 AI 프로그램을 공부하면은 다 취업될 수 있나요? 성공하나요? 툴은요, 누구나 공부하면 다 다룰 수 있어요. 변별력이 있을까요? 툴은 누구나 배울 수 있지만 그 툴에 진짜 생명력을 불어넣는 사람은 소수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AI 기술, 어, 그 현실적인 한계를 파헤쳐 보고 저하고 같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남는, 아니 오히려 애니메이터를 지배하는 그 아, 에이아이를 <laughs> 지배하는 애니메이터들의 어, 생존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소제목으로 이제 제목을 여기다 하나하나 써드리겠습니다. 음, 자, 여기다가 자, 현재 AI 기술, 어, 요 현 주소를 한번 팩트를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어, 텍스트를 입력하면은 모션을 생성하는 text to motion, text to text to motion 기술이나 스마트폰 영상에서 관절값을 뽑아내는 video to motion 뭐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뭐 포즈 서치나 뭐 Move AI 뭐 보면은 뭐 Move AI 이런 것들 보면은 이렇게도 있죠. 캡처해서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그쵸, Move AI 뭐 언뜻 보면은 되게 마법 같죠. 뭐 전사가 검을 크게 휘두르면서 점프한다 라고 입력하면은 몇 초 만에 동작이 나와요. 보면은 요런 뭐, 뭐 이건 뭐 이미지긴 하지만 금방금방 나오죠. 음. 자, 하지만 요런 것들이 이제 실무라는 전쟁터에서 이 데이터를 그대로 가져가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가장 마주, 먼저 이제 마주하는 벽은 모호한 디테일, 모호한 디테일. 에이아이는 휘두른다라는 물리적 궤적은 그리지만 그 캐릭터가 지금 복수심에, 복수심에 불타고 있는지 아니면은 뭐 겁에 질려 있는지 억지로 휘두르는지 뭐 이런 감정의 무게를 전혀 계산하지 못하죠. 기술적인 결함도 좀 심각해요. 그러니까 뭐 지금 게임 쪽에서도 이 에이아이를 좀 많이 도입하고 싶어서 게임 애니메이션 쪽 이런저런 프로그램들을 저도 그렇고 주변에서도 그렇고 많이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어, 자, 뭐 예를 들어서 뭐 발이 뭐 지면을 뚫고 들어가거나 뭐 관절이 기괴하게 꼬이는 interpolation 현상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투디 영상을 쓰리디 기반으로 이제 이렇게 예측할 때 발생하는 뭐 풋 슬라이딩 현상, 발 미끄러짐 그런 것들은 여전하죠. 그리고 뭐, 뭐 실무에서는 뭐 저도 이거를 좀 대입하려고 많이 해봤는데 결국에는 아직까지는 이 결과물을 고치느라고 처음부터 다시 키를 잡는 것보다 더 많은 시간을 허비하게 되는 제작업의 늪에 뭐 빠지고 그랬습니다. 뭐 또 예를 들어 볼까요? 요거 있죠? 어, 요거, 요, 요거, 요거 또 중간 제목을 한번 넣겠습니다. 음, 자, 중간 제목. 자, 물리 기반, 어, 카스카디오가 왜 만능이 아닐까? 이거 이제 요게 지금 보여드리는 게 카스카디오인데요. 어, 요게 이제 뭐 중력 그리고 뭐 관성 이런 거 계산해서 아주 사실적인 동작을 제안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죠. 게임 애니메이션 본질은 사실성이 아니라 뭐 감정, 뭐 전율 이런 데 있죠. 그러니까 뭐 리얼한 게임들 보면은 뭐 사실성 뭐 그런 거는 뭐 이런 것들로 만들면 좋겠지만 그런 게임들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유저들이 되게 환호하는 그런 타격감 그런 것들은 뭐 현실, 물리법칙, 뭐 비틀 때 나오죠. 뭐 공중에서 뭐 비현실, 비현실적으로 오래 머무르면서 마법 공격을 하거나 뭐 극한의 스트레치, 뭐 스쿼시, 뭐 이런 과정된 연출. 에이아이는 음, 항상 옳은 답만 내놓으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애니메이터가 원하는 멋진 동작을 만들 때는 오히려 에이아이 기능을 뭐 끄고 뭐 작업해야 하는 뭐 아이러니한 현상이 발생되곤 하죠. 저 뭐 인간형 뭐 데이터에만 치중된 에이아이 게임의 핵심인 뭐, 뭐 사족보행 몬스터. 그러니까 인간형 데이터가 많잖아요. 뭐 이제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인간형 뭐 지금까지 있었던 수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인간형이 많고 뭐 그렇다고 뭐 없는 건 아니지만 사족보행이나 뭐 슬라임이나 드래곤 이런 것들은 좀 비인간형 캐릭터에는 좀 적용하기가 조금 까다롭긴 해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이제 결국은 복잡한 creature가 많은 프로젝트일수록 인간 애니메이터의 뭐 순수한 실력이 백 퍼센트 필요하게 되죠. 하지만, 음? 여기부터가 이제 중요하겠죠. 하지만 이게 뭐 언제까지, 어? 요거 제목 여기 좀 쓸게요. 음. 언제까지 요러한 수준에 머물러 있을까요? 음? 언제까지?
자, 지금 제가 지금까지 에이아이의 부족한 부분만 이야기를 했는데 이렇게 애니메이션 관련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이 정도 한계에서 멈춰 있을까요? 아니죠. 음, 아니죠. 어, 지금보다 훨씬 더 발전하겠죠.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부분들이 다 해결되고 실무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겠죠. 음. 그렇다면 우리는 이 에이아이 시대를 어떻게 돌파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어, 기술에 종속되는 이 에이아이, 여기에 종속되는 오퍼레이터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부리는 창의적인 디렉터가 되는 거겠죠. 자, 에이아이는 답을 줘요. 답을 주죠. 근데 이제 좋은 질문을 던지는 법은 아직까지는 잘 모른다고 해요. 뭐 걷기 모션을 만들어줘 라고 말하는 사람하고 이 캐릭터를 비겁한 성격에 뭐 주변을 뭐 힐끔힐끔 거리면서 뭐 비대칭으로 걷게 해줘 라고 디테일한 의도를 설계하는 사람의 결과물은 하늘과 땅 차이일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얼마나 설명을 잘하고 질문을 잘 하느냐가 관건이겠죠. 그래서 최근에 에이아이 시대에 대비하려면 책을 많이 읽으세요 뭐 이런 내용의 그런 명상이나 그런 것도 많이 있더라고요. 뭐 수만 개의 모션을 뽑아내는 에이아이보다는 음? 우리가 그 게임의 컨셉에 딱 맞는, 아니 그 이상의 에이아이가 생각해 낼 수 없는 창의적인 단 하나의 진짜를 골라내는 그런 거를 완성하는 우리 창의적인 안목이 앞으로 좀 가치가 있는 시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기서 음, 자, 요거를 하나 또 예시를 들어 드릴게요. 예전에 있었던 일인데, 음, 넥슨에서 가장 유명한 팀이죠. 이제 뭐 게임 애니메이터 사이에서도 오, 여기 말하면은 어, 여긴 인정, 뭐 이런 넥슨의 중요한 유명한 프로젝트 팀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게임모션마스터 제가 지도한 제자가 지원했을 때 실화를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당시 이제 뭐 우리나라에서 인지도가 정말 제일 큰 게임 중에 하나인 개발실에서 게임 애니메이터를 모집을 했는데, 당시 어, 넥슨 그 팀장님의 말씀으로는 뭐 역대급으로 많은 애니메이터 분들이 지원을 했다. 근데 이제 거기서 저희 제자가 최종적으로 한 명이 합격을 했는데, 합격한 다음에 그 애니메이션 팀장님이 저희 제자에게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은, 어, 본인과 그 본인 팀원들의 만장일치로 뽑았다. 우리가 왜 당신을 만장일치로 합격시켰는지 아냐. 우리는 애니메이터를 뽑아 가리키고 뭐 가르치고 뭐 끌어가면서 디테일적인 부분들은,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은 자기가 키워줄 수 있다, 끌어올려줄 수 있다. 하지만 독창적인 컨셉과 창의력은 우리가 가르쳐 줄 수 없는 영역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당신 포트폴리오 보고 그런 부분들을, 창의적인 부분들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어서 최종적으로 합격을 시켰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부분은 차별화되는 창의력입니다. 하나 더 예를 들자면은 제가 엔씨소프트에서 애니메이션 팀장으로 있을 때 메인 캐릭터 하나가 수십 개가 아닌 백 개가 넘는 스킬들이 있었거든요. 그 수많은 모션들을 각각 컨셉에 맞게 다양하게 창의적으로 작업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어, 팀원들이 많이 힘들어했죠. 그래서 팀원들이 이번에는 좀 애니메이터 뽑을 때 제발 창의적인 사람 좀 뽑아달라고 그렇게 제게 요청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음, 생각해 볼 게 있는데요. 채용을 하는, 음, 실무 팀장님들, 애니메이션 팀장님들은 매일 똑같은 양산형, 양산형 포트폴리오에 지쳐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것 같은 뭐 뻔한 동작이 아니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그런 싶은 그런, 어, 낮은, 낯선 재미를 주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기다리죠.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한 회사에서도 진짜 저 말고도 다른 분들 보면은 진짜 주변 지인 팀장님들 보면은 그 포트폴리오가 정말로 많이 온대요. 정말로 많이 오는데 다 비슷비슷한 거야. 뭐 학원이나 뭐 과외나 뭐 학교나 독학이나 다 비슷비슷해. 근데 그 중에서 그 팀장님들이 정말로 좋아하는 것들은 어? 뭐지? 어? 어? 뭐 참신한데? 어, 이 캐릭터 컨셉 되게 좋은데? 이런 것들. 당연히 뭐 기본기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받쳐줘야 되는 거고, 그러한 부분들. 그러니까 기존 데이터를 학습해 놓는 에이아이, 우리 지금 에이아이 이야기하고 있었죠. 에이아이는 절대 할 수 없는 데이터 바깥 그런 부분까지 상상할 수 있는, 어, 그것이 바로 제가 제일 강조하는 애니메이터의 진짜 실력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준비해야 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요. 그러면은 요즘 뭐 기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채용? 다들 아시겠지만 요즘 뭐 경력도 그렇고 뭐 신입 뭐 잘 안 뽑는 이유, 뭐 경력보다 신입을 더 많이 안 뽑고 있긴 하죠. 자, 그 이유가 어 뭐 에이아이 때문에 신입의 자리가 없어질 것 같다. 뭐 요거 좀, 어, 좀 여기 정신사납죠. 요거 좀 끌게요. 음. 어, 요즘에 에이아이 때문에 뭐 신입의 자리가 없어질 것 같다, 뭐 이런 공포 뭐 이해합니다. 최근 애니메이터, 어, 채용 관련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게임 업계에서 지금, 음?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는 팀, 원화팀이나 모델링 팀, 요런 팀 되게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되게 결과물도 좋고. 근데 아직까지는 뭐 게임 애니메이션 팀에서 에이아이 활용도는 원화팀이나 모델링 팀에서 사용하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비해서 활용도가 많이 없고 제한적이에요. 아직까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는 계속 발전하고 있고요. 다른 팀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거를 보면은 애니메이션 팀도 곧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섣불리 채용을 하지 못하고 있고 뭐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이제 또 기업이 신입을 좀 기피하는 이유는 신입이라서가 아니라 가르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들고 실무에 투입했을 때 일 인분을 하기까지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이죠. 뭐 기존의 신입들은 툴 배우고 뭐 기초 잡는 데만 일 년씩 걸렸으니까요. 그런데 앞으로는 에이아이가 어, 그 기초적인 부분을 도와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더 빨라지겠죠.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기초만 할 줄 아는 신입은 필요 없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주니어 이상의 결과물을 낼 수 있는 그런 신입들만 원하겠죠. 그럼 단순히 에이아이 프로그램만 잘 사용한다고 업계에서 원하는 인재상이 될까요? 여기서 뭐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할게요. 그러니까 신입분들, 신입분들이나 공부하시는 분들 마야를 사용하다가 맥스를 사용하라고, 사용하려고 하시는 분들의 단골 질문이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작업을 마야에서만 했는데요. 맥스로 잘할 수 있을까요? 저희 게임 모션 마스터에 제일 많이 질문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아, 마야 하다가 이제 맥스로 넘어가야 되는데 잘할 수 있을까요? 응? 자, 그런 분들의 질문이 많은데 거기에 답변을 저 말고도 많은 분들, 경력자분들도 해주시거든요. 보면은 대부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툴은 툴을 뿐, 툴일 뿐이에요. 프로그램은 시간만 투자하면은 빠른 시간 내에 뭐 익숙해지고 누구나 사용 가능합니다. 애니메이션 원리만 이해하고 표현할 수 있다면 툴은 툴일 뿐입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세요. 에이아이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예요. 시간만 투자하면은 누구든지 프로그램 잘 다룰 수 있어요. 에이아이 시대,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잘 다루는 사람들만 살아남는다? 그렇다면 뭐 모든 사람들이 잘 다룬다면은, 음? 경쟁력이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잘 활용하고 기존 데이터를 활용해서 나온 결과물 이상의 에이아이가 따라올 수 없는 창의적인 애니메이터만 살아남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어, 미래를 준비하는 애니메이터 자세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지금부터, 어, 제가 운영하는 게임모션 마스터에서 이러한 시대적 변화, 에이아이에 어떻게 대응하면서 제자들을 가리키고 있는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과외 관련 이야기가 있으니까 정보만 원하셨던 분들은 여기까지만 시청해 주셔도 좋습니다. 어, 댓글로 뭐 학원 이야기도 있네요 이런 얘기 하지 말아주시고요. 제가 제자들을 지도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포즈, 타이밍, 컨셉 이 세 가지입니다. 여기서, 음, 여기 써놓을까요? 포즈, 타이밍, 컨셉 이 세 가지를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앞으로, 어? 포즈하고 타이밍은 앞으로 에이아이의 도움을 분명히 받을 거고요. 남은 거는 컨셉입니다. 물론 컨셉도 에이아이가 도와주죠. 음, 근데 이제 한계가 있겠죠. 어, 남들과 차별화되는 모션의 컨셉 창의력.
또한 지금, 어, 많은 게임 애니메이터 분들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지금 나온 AI 프로그램 중에서, 어, 그 키 포즈만 잡으면은 중간은 자기가 알아서 에이아이가 디테일까지 다 잡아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뭐 앞으로 이제 그러한 프로그램들 때문에 애니메이터 분들이 많이 얘기하시는 게 뭐냐면은, 야, AI 이런 프로그램 때문에 앞으로 신입하고 경력의 차이, 퀄리티적인 차이는 없어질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들 하세요. 맞겠죠? 컨셉만 딱딱딱 중간중간 잡아놓으면 디테일은 에이아이가 다 해주니까. 그러면은 어떤 부분이 차별화가 될 것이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답은 위에서 계속 얘기했죠. 창의력입니다. 애니메이션 관련 에이아이는 세상에 기존에 있던 수많은 데이터로 에이아이가 학습해서 결과물을 만들어 내, 내, 내죠. 그렇다면은 게임 애니메이터가 살아남으려면은 그러한 뻔한 결과물이 아니라 그거를 뛰어넘는 고정관념을 탈피한 결과물을 낼 수 있는 애니메이터만 살아남을 겁니다. 애니메이터, 애니메이션 쪽에서 컨셉의 창의력은 주입식 교육으로 절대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보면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성인까지 주입식 교육이 대부분, 대부분이었던 우리나라에서 창의력을 끌어올리기 위해 뭐 저는 뭐 십 년 넘는 지금 제자들을 지도하면서 그 교육 기간 동안에 그 부분에 완성도 있는 포트폴리오 커리큘럼을 위해서 정말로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저 역시 뭐 초기에는 빠른 취업을 목표로 부족하게 지도도 했지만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지금의 시스템을 완성했죠. 업계 팀장이 일하고 싶은 그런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툴을 다루는 방법이 아니라 캐릭터의 생명을 불어넣는 뭐 누구도보다, 누구보다 멋진 컨셉을 만들 수 있는 창의력을 지도하고 있는데, 이직률 높은 업계 특성상 선생님이 없어도 스스로 포트폴리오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보는 눈, 방법론을 가르치고 있어요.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서 에이아이를 효율적으로 활용해서 작업 속도를 높이는 최신 커리큘럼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지금까지 어, 백삼십 명이 넘는, 어, 제자들을 게임 업계 애니메이터로 취업시켰습니다. 게임모션 마스터 졸업생 단톡방이 있는데요. 백삼십 명 정도 있고 아직 뭐 안 들어온 제자들까지 합치면은 백삼십 명이 넘습니다. 모든 제자가 백 퍼센트 다 잘하지는 못하더라도 모든 제자들에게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심어주는 데 노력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어, 게임모션 마스터 포트폴리오를 보시고 제가 가장 고마워하는 얘기입니다. 가장 감사한 얘기. 많은 분들이 게임모션 마스터 포트폴리오를 보고, 어, 정말로 제가 저, 가장 좋아하는 고마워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찍어내는 양산형 포트폴리오가 아니라 너무나 재밌는 창의력 좋은 그런 포트폴리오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가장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어, 정말 많은 제자들을 취업시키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 창의력. 그게 지금 이 시대의 가장 큰 무기가 된다는 것에 정말 정말 뿌듯함을 느낍니다. 그런 것들을 차별화되게 그냥 저냥한 포트폴리오가 아닌 경쟁력 있는 포트폴리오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게임 애니메이터로서 어, 본인만의 확고한 무기를 갖고 싶은 분들, 혹은 뭐 현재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네이버 게임모션 마스터 여기 보시면은 수강 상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영상을 보고 음, 뭐 저한테 이제 메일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직접 확인하고 일 대일로 상세한 답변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에이아이를 두려워하는 사람이 될지 에이아이를 거느리는 사람이 될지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